안녕하세요 여러분, 숟강입니다. 오늘은 지은님이 저한테 개별 구매로 대량 양도식으로 구매를 해가지고요. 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럼 구성 하나씩 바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출처 토리레 편지 이거는 재구매를 해주셨기 때문에 덤으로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개별 물품 소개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연소의 문구점님께 직배로 이렇게 엄청 예쁜 여운양 인스 받은 거 인기가 진짜 짱인데요. 이것도 한 세트 구매하셨고요. 이렇게 여러 피크닉 매미고 피크닉 매미 이것도 5세트나 구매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민지님 출처이고 민지님 출처 피크닉 매미 도무송이고요. 이렇게 생긴 도무송도 5세트 구매하셨습니다. 인스랑 도무송 둘 다 민지님 출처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레이님 출처 이렇게 이런 수수이고요. 이것도 제가 직배로 구매해가지고 그냥 개별 구매 가능하고요. 이것도 5세트 구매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요런 안전배송이고요. 이거 100장 구매하셨는데요. 이렇게 생긴 도안이고 20장씩 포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런 체리 미니 덤에도 2권 구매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저에게 정말 소중한 고객이어가지고요. 덤이 들어가는데요. 덤을 한번 엄청 푸짐하게 넣어보았습니다. 일단 덤으로는요. 민지님 씨 제켜한 두부 인스이고 두부 인스 한 세트, 그리고 이렇게 이런 출처 모르는 오니 포카들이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출처 잘 모르는 잼 시리즈 한 세트랑 민지님 출처 이렇게 이런 영화관 매미, 약간 도무송 같은데 약간 인스인 그런 것까지 해가지고 쿠폰 2장과 함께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지은님 정말 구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구매하신 분들께는 덤이 특별히 더 들어갑니다. 지은님 너무 구매 감사합니다. 정말로. 그리고 요즘 제가 영상을 못 올리는 이유가 많이 팔리긴 하지만 영상을 귀찮아가지고 <laughs> 못 올리는 거여가지고요. 다음부터는 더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모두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랑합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